캐나다에서 취업비자를 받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LMIA를 통한 취업비자입니다. LMIA는 캐나다 고용주가 외국인을 채용하기 전에 왜 내국인을 채용하지 못했는지 사업체 상황을 심사하는 절차인데요. 쉽게 말해서 캐나다 노동시장 보호를 위해서 외국인이 내국인의 일자리를 가져가는 것이 아닌지 여부를 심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높아질수록 LMIA 승인이 어려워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최근 LMIA 규정이 강화되면서 취업비자가 너무 어려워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LMIA 없이도 가능한 취업비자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취업비자는 LMIA 승인이 필요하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LMIA 없이도 취업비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특히 한국과 캐나다 간의 특별 조약 덕분에 한국인이라서 특혜를 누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주재원과 IEC 프로그램입니다. 만약 35세 미만이라면 International Experience Canada IEC 프로그램을 고려해 보시라고 적극 권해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캐나다와 협정을 맺은 국가의 청년들에게 글로벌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인데요. 취업비자로 입국해서 자유롭게 캐나다에서 일도 하고 여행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워킹홀리데이 비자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IEC에는 세 가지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워킹홀리데이는 고용주나 근로조건이 지정되어 있지 않은 open work permit이라서 특히 많은 분들이 우선적으로 선호하는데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캐나다를 경험하고 싶은 청년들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open work permit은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데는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만약에 영주권 기회까지 보고 싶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최대한 활용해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처음부터 잘 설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프로페셔널은 캐나다 고용주에게서 숙련직 job offer를 받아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숙련직 job offer일 때만 신청이 가능하고 그래서 자격 조건을 확실히 갖춘 경우에만 신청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International Co-op은 학업 중인 학생들이 전공 관련해서 캐나다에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최근 IEC 프로그램은 이전에 비해 획기적으로 확대되었는데요. 신청 연령도 이전 30세 미만에서 35세 미만으로 확대되었고 나이가 허락하는 한 2년씩 최대 2회, 총 4년 동안이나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에게는 오히려 지금이 캐나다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만약 35세 이상이라면 주재원 비자의 가능성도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재원 비자는 한국의 사업체가 캐나다에 지사를 설립하고 운영하기 위해서 그 지사에 직원을 파견할 때 발급되는 비자입니다. 캐나다 주재원 비자의 큰 장점은 연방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지역에 상관없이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또 미국 주재원 비자와 달리 사업 운영을 시작하기 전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즈니스가 시작되기 전에 필요한 인력을 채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직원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죠. 미국 L1, L2 비자가 보통 1년 정도 운영한 후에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바로 신청을 하려면 여러 가지 까다로운 서류들이 요구됩니다. 또 다른 취업 비자나 영주권으로 이어지기도 어렵죠. 캐나다 주재원 비자는 그 자체로도 영주권으로 이어지기가 오히려 다른 종류의 취업 비자보다 유리한 점들이 있고, 다른 종류의 취업 비자로 전환을 원할 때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지사 본사 운운하니까 삼성, 현대 같은 대기업만 가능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캐나다 지사가 앞으로 캐나다 경제에 기여할 가능성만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면 반드시 규모가 큰 회사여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한국과 캐나다 간의 FTA 덕분에 심사가 간소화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국과 캐나다 간의 FTA 조약에 따른 주재원 비자의 경우는 본사가 현재 글로벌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 않더라도 사업 아이디어만 좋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LMIA 절차를 생략할 수 있어서 서류 준비만 완료되면 캐나다 입국 시에 공항에서 바로 취업비자를 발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보통 2, 3년 기간의 취업비자를 받을 수도 있고 총 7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또 관리자로 주재원 비자를 받으면 Express Entry job offer 점수를 50점이 아닌 200점으로 받을 수 있어서 영주권 신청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신청 자격은 본사에서 최근 3년 중 1년 이상 근무한 경력과 해당 포지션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증명되면 됩니다. 주재원 비자의 실제 사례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A씨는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니고 계셨고 자녀 유학을 염두에 두고 상담 오셨습니다. 이미 대기업 퇴직은 계획을 하고 계셨고 소규모 온라인 영양제 판매 사업을 막 시작하신 상태였습니다. 매출은 미미하지만 사업 아이디어는 좋아서 주재원 비자 신청을 결정했습니다. 본사에서 1년 이상의 풀타임 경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경력을 쌓는 동안 본사 사업체를 캐나다 이민국에 잘 어필할 수 있도록 다각도로 주재원 비자 준비를 도와드렸습니다.
지사 설립뿐만 아니라 본사 홈페이지 개편도 하고 마케팅 관련 컨설팅과 회계에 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통해서 본사부터 지사까지 주재원 비자를 위해 처음부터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나갔습니다. 지사 사업체의 설립 일정은 자녀 유학 시기와 맞추었고 원하는 시점에 온 가족이 입국하면서 공항에서 3년 기간의 취업비자를 받았습니다. 부모님 취업비자 덕분에 자녀는 처음부터 온타리오의 명문 대학교에 내국인과 같은 학비를 내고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A씨는 주재원 비자를 통해서 실제 사업의 기회와 취업비자, 자녀 학비, 그리고 영주권까지 4마리 토끼를 잡은 셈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B씨는 한국에서 유명 프랜차이즈 학원을 소규모로 운영하고 계셨는데요. 지역 본사의 동의를 얻어서 밴쿠버에 프랜차이즈 지사를 설립하면서 주재원 비자를 받았습니다. 본인이 운영하던 학원은 굉장히 소규모였는데 프랜차이즈 본사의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는 아이디어 덕분에 3년 기간의 주재원 비자를 무난히 받은 케이스입니다. 두 가정 모두 처음부터 자녀 유학을 염두에 두고 계셨는데요. 주재원 비자를 통해서 절약할 수 있는 유학비는 상당합니다. 캐나다 취업 비자가 있는 경우 고등학교까지 공립학교에서 무상으로 자녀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대학교 재량으로 대학 학비도 내국인과 동일하게 적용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LMIA 없이 받을 수 있는 취업비자에는 졸업 후 취업비자, 배우자 open work permit, bridge open work permit 등이 있는데요. 졸업 후 취업비자는 캐나다에서 정규 과정을 마친 후에 받을 수 있고, 배우자 open work permit은 석사 이상의 국제학생이나 일부 숙련직 외국인의 배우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이 카테고리의 open work permit은 규정이 계속 축소되고 있는데요. 졸업자라 하더라도 취업비자 신청 단계부터 영어 성적을 요구하고 학사 이상 과정이 아닌 디플로마 졸업인 경우는 지정된 전공인 경우에만 졸업자 비자를 제공하는 등 졸업자들에게까지 까다로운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또 국제학생의 배우자나 숙련직 외국인 근로자의 배우자를 위한 open work permit도 많이 축소되었으니까 미리미리 변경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캐나다 이민 비자 규정은 캐나다 경제 사정에 따라 늘 요동치기는 하는데요. 요즘은 거의 멀미를 할 지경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기회는 숨어 있습니다. 때로는 쉽고 좋은 기회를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어렵고 복잡한 길을 돌아가야 할 때도 있죠. 올 초부터 규정이 계속 강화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완화될 가능성은 큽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빠르게 달릴 때도 있고 잠시 숨을 고를 때도 있죠. 소나기를 피하려면 일기예보를 잘 살피고 우산도 챙겨야겠죠. 여러분도 이 변화를 기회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